안녕하세요, 리포터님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.
요즘 SNS 배우신다면서요?
네, 배우고 있어요.
아우, SNS 배워, 뭐를 배우시나요? SNS에서?
SNS에서 뭐, 글그램이라고도 있고요.
네.
뭐, 멸치라고도 있고요.
아우,
뭐 또, 킥이라고도 있고, 그거를 이렇게 종합으로 해서 키네마스터에다가 같이 이렇게 실으려고 그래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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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프로그램이 많네요.
예, 예, 예.
어우, SNS에 무궁무진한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렇게?
네. 근데 멸치 들어가면은요.
아우, 네.
어머, 나는 생선 멸치인 줄 알았어요.
아우, 그러게요. 저도 생선 멸치인 줄 알았네요.
네. 그랬더니 그 멸치라는 이름이 다 무지무근하게 있어요.
네. 네.
근데 광고로 이것저것 다 찾아서 우리가 반찬을 해서 요리를 하면서 이렇게 멸치볶음을 한 것처럼 거기에 멸치는 광고로 해서 이렇게 다 같이 한 묶음을 하다 보니까 예, 너무 재미가 있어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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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 아, 아우, 그럼 뇌도 탱글탱글 젊어지겠네요.
예, 탱글탱글하면서 반짝반짝반짝 빛난 것 같아요.
아우, 아우, 네, 좋은 거 배우시네요.
예, 예.
열심히 배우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